9월의 마지막 밤, 서울 한복판의 한 private dining room의 작곡가 노트와 가사 초안이 섞인 잔잔한 종이 소리, 그리고 누군가의 허밍이 낮게 흘렀다. 그 테이블 중간에 이찬원이 앉아 있었다. 정규 2집을 총괄 중인 조영수 작곡가가 잔을 들어 올리며 말했다. 찬원아, 이건 우리 모두의 프로젝트야. 앨범이 아니라 우리가 남길 한 장의 역사. 그 순간 단순한 만찬은 제작 발표회보다 더 뜨거운 선언으로 바뀌었다. 이름만 불러도 공기가 달라지는 창작자들이 총집결했다. 포크 감성의 로이킴, 국민 가사의 김이나, 드라마 테마의 제왕 로코베리, 묵직한 편곡의 이유진, 라인 어레인지의 한길, 세션 크루 파이브 탤런츠, 현장형 프로듀서 이규형까지 장르를 넘어 한자리에 모인 이 안배는 누가 봐도 정규 2집을 넘어선 무언가를 예고하고 있었다. 현장 분위기는 놀라울 만큼 따뜻했지만 동시에 긴장감이 있었다. 서로의 노트북과 휴대폰에서 갓 찍은 멜로디 샘플이 번갈아 흘렀고 누군가 후렴을 흥얼거리면 다른 누군가가 즉석에서 코드 진행을 덧입혔다. 종종 여기서 장단을 한 칸만 뒤로 밀어볼까요? 기타는 얇게 쌓고 보컬 공기를 살리죠. 같은 대화가 오갔다. 이건 행사가 아니라 캠프였다. 그것도 한 사람을 중심에 둔 맞춤형 캠프. 조영수는 건배사를 마무리하며 재차못을 박았다. 끝까지 내 편이야. 여기 모인 모두가. 그 말에 이찬원은 눈가가 붉어졌다. 이런 분들과 같은 테이블에 앉아있다는 게 아직도 꿈 같아요. 오늘이 제 인생에서 오래 기억될 날일 것 같습니다. 그는 고개를 깊이 숙였고 누군가는 그 모습을 사진 대신 마음에 저장했다. 가장 직설적인 멘트는 로이킴에게서 나왔다. 솔직히 말하면 찬원이 조금 부럽습니다. 웃음이 터졌고 그는 덧붙였다. 한 사람을 중심으로 이렇게 많은 최정상 작사 작곡가, 프로듀서가 모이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존경해왔고 오늘은 배우러 왔습니다. 자리 곳곳에서 잔이 부딪히며 짧은 환호가 일었다. 김이나는 찬원의 온도를 짚었다. 이찬원 씨는 늘 현장을 먼저 봅니다. 스태프 컨디션, 녹음실 공기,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호흡. 그래서 그가 부르는 노래에는 배려의 결이 묻어나요. 그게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힘이죠. 로코베리는 특유의 단정한 목소리로 예고했다. 우리가 준비하는 곡, 분명 그의 인생곡이 될 겁니다. 감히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만찬 테이블은 트로트 vs 발라드 같은 낡은 구도를 지워버렸다. 이번 프로젝트의 설계도에는 장르 융합이라는 큰 제목이 적혔다.
정통 트로트의 정서선은 그대로 두되 포크의 서정, OST식 string, city pop 질감의 브리지, 미니멀 808 킥, 그리고 라이브 브라스의 생동감을 초침 단위로 섞는 방식. 그 모든 위에 올라갈 것은 결국 이찬원의 음색과 호흡이라는 출발점이자 종착점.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해석했다. 이 라인업은 한 장르의 힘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K뮤직의 주요 문법을 한 무대 위로 불러들이는 시도죠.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K트로트 3.0이라는 말이 업계 표준 용어가 될 겁니다. 흥미로운 건 이날 테이블에서 정규 2집이라는 단어가 끝이 아니라 출발로 쓰였다는 점이다. 조영수의 플로우는 분명했다. 정규 2집은 아티스트의 세계관을 정리하는 기둥이고 그 기둥 옆에 세울 extended 프로젝트는 보폭을 키우는 날개라는 것. 관계자들은 10월 모두가 놀랄 방식의 서막이라는 모호하지만 의미심장한 문장을 반복했다. Pre-release 싱글로 온도 체크의 라이브 클립으로 신뢰 쌓기, 연말 전야 콘서트에서 풀 오케스트라 편성으로 세계관 완성. 이 시나리오는 아직 연필로 그려졌지만 누가 봐도 착실했다. 이찬원의 태도는 이미 팀의 리듬을 바꿔 놓았다. 그는 건배가 끝나자마자 의자에서 살짝 일어나 테이블을 한 바퀴 돌며 손을 잡았다. 같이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책임지는 보컬이 되겠습니다. 제작진은 그의 말에는 약속이 묻어난다고 했다. 약속은 현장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통화다. 리허설에서 가장 먼저 들어오고 마지막에 나가는 사람. 녹음 스케줄보다 먼저 스태프의 컨디션을 묻는 사람. 이런 습관이 쌓이면 앨범의 콘셉트는 자연스럽게 진정성으로 수렴한다. 그리고 대중은 그 결을 정확하게 듣는다. 이 프로젝트가 갖는 상업적 파급력도 만만치 않다. 이찬원의 팬덤은 독특하게 세대 분산 구조다. 공연장을 메우는 중장년의 단단함, 플랫폼을 뒤집는 2030의 속도, 숏폼에서 후렴을 체화하는 10대의 파급. 세 층위가 하나의 아티스트로 수렴하는 순간 방송, 스트리밍, 공연, 브랜드 협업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고리는 자동으로 굴러간다. 이번 프로젝트가 그 고리에 장르 융합이라는 새 톱니를 끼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단순히 음반 판매량이 아니라 K뮤직 내 트로트의 점유율이라는 지표가 바뀔 수 있다. 광고 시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다. 일상의 따뜻함을 전해줄 얼굴을 찾는 최근 브랜드 트렌드에서 이찬원의 이름은 선호가 아니라 기본값으로 올라와 있다. 테이블 끝자락, 파이브 탤런츠의 베이시스트가 휴대폰을 스피커에 올렸다. 짧은 루프가 흘렀고 한길이 브라스를 흉내냈다.
이유진은 펜으로 테이블보에 박자 포맷을 그렸다. 여기서 숨을 쉬고 한 박자 뒤에 올려요. 김이나는 조용히 메모앱을 열고 첫 문장을 적었다. 우린 끝까지 내 편이야. 순간 모두가 고개를 들었다. 후렴의 운명이 결정되는 감각적인 정적. 누군가가 피식 웃었고 누군가는 즉시 화음을 얹었다. 그 짧은 순간 노랫말 한 줄이 테이블 중앙에서 꽃처럼 피었다. 그리고 모두가 알았다. 이건 시작이라고. 로이킴은 자신의 차례가 돌아오자 듣는 이야기를 했다. 찬원 씨의 청중은 본능적으로 따라 부릅니다. 그게 보이스의 곡률 때문인지 발음의 개방감 때문인지는 음악적으로 분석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더 간단하게 생각해요. 편안함. 그래서 함께 부르게 되는 목소리. 그 말에 이규형은 믹싱 관점의 디테일을 추가했다. 그 편안함을 스튜디오에서 어떻게 보존할지, 공간 계열을 어떻게 설계할지 이번엔 초반부터 함께 고민해 봅시다. 제작진이 빙그레 웃었다. 현장의 공기가 프로젝트에서 작품으로 넘어가는 소리였다. 만찬은 그렇게 몇 시간 더 이어졌다. 누군가는 와인을 물로 바꾸고 누군가는 악상에 취해 식사를 잊었다. 자정을 넘어 문이 닫힐 때까지 아무도 끝이라는 말을 꺼내지 않았다. 모두가 다음을 이야기했다. 다음 미팅, 다음 데모, 다음 라이브, 다음 티저. 귀가길에 누군가는 메시지를 남겼다. 오늘은 처음 그 밤으로 기록될 겁니다. 음악의 역사를 만드는 밤은 늘 그렇게 조용하게 태어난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다. 10월, 무엇이 나온다. 우리가 들은 힌트만 모으면 이런 그림이 그려진다. 첫 공개는 말문이 탁 트이는 pre-single, 영상은 라이브 one take에 가깝게 가짜가 섞일 틈이 없도록. 이어지는 2, 3주의 현장 스토리 공개, 창작자들의 목소리를 담은 짧은 다큐 클립, 그리고 앨범 본편 tracklist가 차례로 열린다. 종착지는 겨울의 큰 극장. 스트링과 밴드, 국악기와 브라스, 그리고 관객의 코러스가 한 무대에서 섞이는 확장된 트로트의 실험. 그전 과정에 흐르는 키워드는 처음 건배사에 다 있었다. 함께, 끝까지, 내 편. 오늘 우리가 목격한 건 한 사람을 위한 화려한 헌사가 아니라 함께 나눌 노래에 대한 약속이었다. 이찬원은 그 약속을 지켜온 사람이고 그래서 더 큰 약속을 맡을 자격이 있다. 명확한 건 하나, 이 만찬에서 이미 노래는 시작되었다는 사실. 지금 필요한 건 복잡한 추측이 아니라 첫 음이 떨어지는 순간을 기다릴 여백이다. 당신의 플레이리스트에 한 칸을 비워두라.
그 칸을 채울 목소리는 이미 테이블 위에서 숨을 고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목소리가 말할 것이다. 우린 끝까지 내 편이야. 그 한 줄이 올가을 가요계를 다시 설계할지도 모른다.